안녕하세요. 공시탈출입니다. 여러분들이 치시려는 객관식 시험은, 특히 기출이 베이스가 되어 나오는 객관식 시험은 오늘 설명드린 이 회독법 하나면 끝이 납니다. 객관식 시험은 머리로 합격하는 시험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 공부 안 했어요, 머리가 나빠요, 이런 핑계를 대시면 안 됩니다. 회독을 함과 동시에 이런 작업만 잘 해놔도 무난하게 합격하는 시험이 객관식 시험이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이 이런 작업을 안 하고 그냥 공부만 하거든. 그래서 항상 시험 직전만 되면 내가 그동안 공부하던 두꺼운 기출을 버리고 얇은 교재로 갈아타는 겁니다. 오늘 설명드릴 회독법은 제 영상에서 인기가 많았던 WOX 회독법과 127 회독법입니다. 영상에 대한 질문이 너무 많이 달려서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회독법은 머리가 좋지 않은 저를 9급과 7급 공무원에 동시에 합격하게 해준 1등 공신이며, 저 말고도 수백 명의 합격자를 제가 직접 플랜을 설정해서 배출하며 이미 검증이 된 회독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회독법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합격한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어떤 회독법을 알고 있든 그것보다 효율적이고 강력할 것이라는 건 자신합니다. 자, 이제 WX 회독부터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WX 회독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모르는 지문에 체크 하나, 또 몰라? 체크 둘, 아는 건 체크 안 한다. 그리고 중복되는 건 X 표시로 중복 제거. 이렇게 네 가지가 앞으로 여러분들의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을 구분해 놓을 표식입니다. 중복되는 지문을 제거한다는 것은 최초의 지문만 남겨놓고 X 표시를 해놓고 시험이 끝날 때까지는 더 이상 안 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 그러면 애초에 중복되는 지문이 없는 기출문제를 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문제는 빈출되는 지문인지 아닌지가 초반에 잘 파악이 안 되고 중복된 지문을 계속 보면서 저절로 암기가 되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90페이지 분량의 기출문제를 30일 동안 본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루에 3페이지의 분량의 진도를 나가야겠죠. 그러나 기출문제 초기 회독 단계에서 진도만 무조건 나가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느냐? 30일 뒤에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개념 강의, 기출 강의를 수강하고 나서 이제 비로소 혼자 기출문제를 회독해야 할 시기가 왔다면 1, 2, 7 회독을 해줘야 돼요. 개념 강의와 기출 강의와 그리고 1, 2, 7 회독을 같이 하면 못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1, 2, 7 회독은 1일차에 공부한 것들을 2일차에도 복습해주고 7일차에도 복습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때 WX 작업을 해놓지 않고 그냥 모든 지문을 다 복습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과목 할 시간에 턱없이 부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1일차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모르는 지문에만 체크를 하나 해놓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복습을 할 때에 체크해놓지 않았던 것들은 거들떠 보지도 않고 체크 하나만 빠르게 보고 넘어갑니다. 이건 어제 본 것이기 때문에 비교적 복습 속도가 빠르실 거예요. 그리고 7일차에는 체크 하나만 보면서 모르는 것들은 체크 두 개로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체크 하나를 봤는데 기억이 난다 하면 이건 어느 정도 장기 기억으로 전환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비교적 장기 기억으로 빠르게 전환되는 것들은 계속 볼 필요가 없겠죠. 시간 낭비겠죠. 이렇게 127 회독이 한 번 끝나면 여러분들은 총 3회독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1순환이었습니다. 1순환. 이 127 회독은 1순환 때만 하는 거예요. 모든 순환을 1, 2, 7 회독으로 돌리면 시간이 없거든요. 자, 2순환입니다. 2순환부터는 이제 1, 2 회독으로 갑니다. 1, 2 회독. 이전에 30일 회독을 했다면 2순환에서는 회독 주기를 3분의 2 정도로 줄여서 20일 회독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서는 1일 회독 때 체크 두 개만 보면서 아는 것은 체크를 지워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이 지워지는 도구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2일 회독 때는 마찬가지로 체크 두 개만 빠르게 봅니다. 3순환도 마찬가지로 1, 2 회독입니다. 이번 회독에서는 회독 주기를 줄이지는 않을 거예요. 회독 주기를 계속해서 줄여나가는 것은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회독법은 빨리 보는 회독법이 아니라 장기 기억으로의 전환이 잘 안 될 가능성들이 높은 지문들만 우선적으로 선별해서 보는 회독법이기 때문에 회독 속도를 처음부터 너무 높여버리면 공부 양 자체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약시험 한두 달 전까지는 15에서 20일 정도의 회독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설명이 좀 길어지지만 집중하셔야 돼요. 이 회독법을 누가 제가 수험생활 1년 차일 때 알려줬었더라면 저는 수험생활 1년을 아낄 수 있었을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3순환에서는 체크 하나와 체크 두 개를 동시에 보면서 아는 것은 체크 하나로, 모르는 것은 체크 두 개로 만들어줍니다. 마찬가지로 2일차 회독 때는 체크 두 개만 봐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4순환입니다. 4순환 때는 아까 2순환 때 안다고 생각해서 체크를 지워놓은 것들 있죠. 이것들을 같이 봐줍니다. 예전에 알았더라도 오랜 기간 보지 않으면 까먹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줘야 돼요. 이렇게 체크 안 된 것과 체크 두 개를 같이 보면서 아는 것은 체크를 지워주고 모르는 것은 체크 두 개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끝났습니다. 4순환까지 마무리가 되면 여러분들은 이제 3순환과 사순환을 무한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험 1, 2주 전부터는 체크 2개만 빠르게 보면서 진도를 치고 나가는 거예요. 시험 직전에 모든 과목 전 범위가 초고속으로 회독이 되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시험 직전에 전 범위를 빠르게 다 봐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기억이 안 나는 것도 개념 정립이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것도 시험 직전에 보면 단기 기억으로 남아서 답을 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회독법은 사실 저희 공시탈출 팀원들이 이렇게 상세하게 공개하는 것을 반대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개하는 이유는 어차피 따라하는 사람은 10%예요. 극소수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이 회독법을 적용하신다면 여러분들한테 남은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객관식 시험에 맞게 효율적으로 사고하는 훈련. 이 회독을 제대로 하려면 출제 포인트에 맞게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안 그러면 체크가 이게 줄지가 않고 계속 남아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한 과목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세 과목에서 다섯 과목을 봐야 되는데 어떻게 조화롭게 플랜을 설정할 것이냐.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WX 회독법에 대한 PDF 자료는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하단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활용하실 분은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